아직 노이 나무처럼 어두워져가 빛나는 별처럼
저 턱선의 외로운 감동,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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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어,
바로 당신의 어 이젠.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보신 오늘 공연의 감동을요, 인터파크나 각종 예매처, 그리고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 블로그, 어, 인스타그램 등등 여러분 왜 그러시죠? 어, 후기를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또 어, 추첨을 통해서 다양한 상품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들이 인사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때, 어어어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때, 어어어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때, 어 이젠.